헌법재판소 정문 바로 맞은편 성조기와 태극기를 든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 헌재 근처 도로는 경찰 버스로 완전히 통제됐지만 헌재에서 백 미터 떨어진 안국역 근처 인도에서부터 하루 종일 구호가 울립니다. 유혈 혁명으로 몰지 말라는 현수막에 길거리 곳곳엔 헌법재판관을 위협하고 부정선거를 검증하라는 팻말이 나붙었습니다. 집회 참가자들 사이 시비가 붙어 욕설이 오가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헌재 앞은 일반인 출입이 완전히 통제됐습니다. 여기 일반인들도 못 들어가나요?
예, 일반인 안 돼요. 어디 가세요? 저쪽 길 건너서 저기 돌아가세요. 길로 돌아갈게요.
저쪽으로요. 국민의힘 의원들 등이 헌재 앞에 천막을 치고 탄핵 각하를 외치며 릴레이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주변 직장인들은 일상생활에 위협을 느낄 정도입니다.
출퇴근길에 네, 무섭고 좀 격양된 분들이 많아서 좀 실제로 막 약간 욕설 같은 것도 들리고 하니까.
이미 영업에 지장을 받고 있는 주변 상인들은 선고날이 다가올수록 걱정이 커집니다.
뭐 욕하고 하니까 사람들도 무슨 일이냐고 막 물어보고 외국 사람들이. 당일날도 뭐 어떻게 될지. 자꾸 그 폭동 일어난다고 그러고 유튜브에서 무슨 이상한 저기를 하고 폭, 폭력적으로 될까 봐 무섭죠.
네, 헌재 정문 건너편인 이곳에서는 수십 명의 시민들이 모여 탄핵 반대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선고 당일에는 모두 이곳에서 백 미터 바깥으로 물러나야 합니다. 선고 당일 가용 경찰력을 모두 동원하는 가포 비상령을 발령하기로 한 경찰은 전국에서 상경한 기동대를 포함해 마흔다섯 개 부대 이천칠백여 명이 합동훈련에 나섰습니다. 폭력 사태에 대비해 캡사이신이 든 이격용 분사기 사용과 백이십 센티미터 장봉 사용 훈련도 진행했습니다. 헌재 주변 백 미터를 이른바 진공 상태로 차단하겠다고 밝힌 경찰은 선고 당일 주민을 제외한 일반인의 출입을 전면 통제하고 불법 폭력 행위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